날씨가 그래도 좀 선선해진 것 같습니다. 한 주, 두 주 전보다 그래도 약간이지만 좀 온도가 좀 떨어져서 그래도 요즘엔 좀 살만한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궁금한 게 생겼는데 그게 뭐냐면, 오늘 말씀 우리 성도님들 오늘 뭐 전에도 읽어보신 분 계시겠지만 아마도 오랜만에 처음 읽어보신 분도 계시고, 오늘 열왕기하 15장 그리고 처음, 정말 생전 처음 읽어보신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혹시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 혹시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오늘 열왕기하 15장을 읽고 나는 무슨 내용인지 한 번에 알겠다 <laughs> 이런 <laughs> 성도님들 계실지 제가 좀 궁금했습니다. 우리 뭐 온라인으로 지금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이나 현장에 나와 계신 성도님들이나 혹시 그런 분 계신가요? 오늘 한번 읽어봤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다 <laughs> 이렇게 <laughs> 한 번에 무슨 내용인지 이렇게 쏙 들어온다 하시는 성도님들 계시다면 제가 지금 당장 고등학교로 달려가서 요즘 수능 어떻게 지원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올해는 아마 마감이 끝났을 거예요. 내년 수능에라도 꼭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열왕기하 15장이 한 번 읽고 이렇게 내용이 확 들어오시는 분이면 제 생각에는 특별한 공부하지 않고도 언어 영역 국어 시험이 상위권 점수가 <laughs> 나오실 것 같아요. 그만큼 오늘 열왕기하 15장은 많은 인물들, 그리고 다양한 지명들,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사건들이 아주 얽히고 설키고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저희가 예전에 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 시험 볼 때나 이렇게 어떤 지문 볼 때, 긴 지문 볼 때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이렇게 혼란스럽게 긴 지문이나 도대체 뭘 물어보는지 모를 정도로 긴, 이렇게 문제 자체도 긴 지문 혹시 기억나십니까? 그런데 그런 그 문제들이나 지문들 보면 사실 질문하는 요지는 굉장히 단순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 지문도 그렇고요. 오히려 막 혼란을 주기 위해서 오히려 막 길게 늘어뜨려 놓지만 사실 그 안에 메시지는 굉장히 단순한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오늘 열왕기하 15장이 그런 경우입니다. 여러 왕들과 여러 지명들, 여러 사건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이지? 무슨 말이지? 이 사건이 저 사건 같고 앞사람이 뒷사람 같고 뭐 도대체 뭐 이해할 수 없는 본문 같지만, 우리가 한 가지 이 본문을 대할 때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을 우리의 마음을 품고 오늘 열왕기하 15장을 본다면 우리가 어렵지 않게 오늘 열왕기하 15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 가져야 할 한 가지 질문이 무엇이냐면, 왜 열왕기하 15장 이 단 한 장에 이렇게 많은 왕들을 모아두었는가입니다. 이 한 가지 질문. 하나님께서는 이 열왕기상 기절을 통해서 왜 이렇게 많은 왕들을 이 열왕기하 15장 단 한 장에 모아두셨는가? 날씨도 더운데. 네. <laughs> 왜 모아두셨는가? 이 질문을 가지고 우리 오늘 본문을 대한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를 어렵지 않게 발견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7명의 왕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여러 사건들이 아주 혼란스럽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15장을 가만히 살펴보시면, 오늘 이 열왕기하 15장을 가만히 살펴보시면 이 혼란스러움 속에서 몇 가지 공통점이, 몇 가지 규칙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는 왕들의 배열 순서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총 7명의 왕들이 등장하는데 가장 첫 번째 그리고 가장 마지막, 다시 말해서 1번과 7번 왕에는 유다 왕들이 배치됩니다. 남유다 왕들 아사랴와 요담이 배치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5번, 2, 3, 4, 5, 6번 왕은 북이스라엘 왕들이 배치됩니다. 제가 마치 여기 학원가의 1타 강사처럼 <laughs> 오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1번과 7번은 남유다와 2, 3, 4, 5, 6번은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배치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말씀에서 찾을 수 있는 공통점이 있는데, 가운데 배치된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이 5명의 왕들에 대한 성경의 평가입니다. 이 5명의 일대기는 정신이 없을 정도로 아비규환 그 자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죠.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를 정도로, 무슨 사건인지도 모를 정도로 그냥 아비규환 그 자체입니다. 첫 번째로 스가랴 왕이 된 지 6개월 만에 살룸이 스가랴를 죽이고 왕이 됩니다. 그리고 살룸은 왕이 된 지 한 달 만에 므나헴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므나헴은 앗수르에 의해서 죽을 뻔하지만 앗수르한테 1000달란트를 바치면서 겨우 목숨을 건사합니다. 그리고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그에 이어서 왕이 되지만 2년 만에 그의 장관 베가가 브가히야를 죽이고 왕이 됩니다. 그리고 베가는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죠. 호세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서로를 죽고 죽이고 침략당하고 이 5 왕의 상황은 제가 지금 계속 말씀드린 대로 문자 그대로 아비규환인데, 이 아비규환 속에서 한 가지 공통점이 발견됩니다. 이 5명의 왕들에게 놀라울 정도로 한 가지 공통점이 보입니다. 그것은 9절, 18절, 24절, 28절입니다. 9절 말씀을 보시면 스가랴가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18절을 보시면 므나헴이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한지라. 24절을 보시면 브가히야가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28절을 보시면 베가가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공통점이 보이십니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입니다. 도대체 이 죄가 뭐길래 서로를 죽이지 못해서 안달난 이들이 너무나 서로가 달라 보이는 이들조차 이 한 가지 죄 앞에서 한 마음과 한 뜻이 되는가? 성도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오늘 유일하게 살룸 왕에게만 이 기록이 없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아마도 이 살룸 왕은 고작 한 달짜리 왕이었기 때문에 무엇을 해볼 만한 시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 살룸 왕에게도 더 많은 시간이 주어졌다면, 한 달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이 주어졌다면 살룸 왕 역시 이 죄를 따라갔을 것이 자명합니다. 사실 이 5명의 왕들뿐만 아니라 혹시 우리 성도님들 중에 지금 열왕기서를 이렇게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 중에 눈썰미가 좋으신 분은 이미 발견하실 수도 있습니다. 열왕기상과 열왕기하에 등장하는 거의 대부분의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이 한 가지 죄 앞에서 대동단결하였습니다. 이 죄의 주인공 북이스라엘을 최초 건국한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도 아버지의 죄를 따라갔고, 그리고 나답은 바아사란 사람한테 죽임을 당하는데 여로보암 가문의 씨를 말린 이 바아사조차도 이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갔습니다. 사람은 싫지만 바아사가 사람은 싫지만 아마도 여로보암이 했던 방법이 맞는 방법이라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그 가문을 멸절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의 죄를 그대로 따라갔습니다. 아합의 아버지 유명하죠. 오므리, 아주 악한 왕이죠. 오므리도 여로보암의 죄를 행했고 그의 아들 아합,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 여호아스, 요아스, 여로보암 2세. 이 죄가 도대체 그들에게 무엇을 보장해 주길래 이렇게까지 추종하는가? 이 혼란스러운 열왕기하 15장에서조차 서로 너무나 달라 보이는 사람들에게조차 마치 과학 법칙처럼 예외 없이 이 죄가 이렇게 공통적으로 발견되는가? 우리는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열왕기서 전체를 지배한 이 죄가 최초 열왕기상 13장에 기록되는데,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을 세우면서 하나님을 대신할 무언가가 필요했습니다. 남유다에는 성전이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이 제사하러 남유다에 갔다가 그곳에 마음을 뺏길 것이 불보듯 뻔했기 때문에 절기가 되면 남유다 성전으로 내려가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마음을 뺏겨서 그곳에서 정착하며 살게 불보듯 뻔했기 때문에 이 여로보암은 백성들로 하여금 성전으로 가지 못하게 할 하나님을 대신할 무언가가 필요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섬긴다면, 북이스라엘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면 여로보암 자신에게 닥칠 피해가 너무 컸고, 실제로 열왕기상 13장에 보면 이 여로보암은 생존의 위협을 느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남유다로 가서 르호보암 편에 서서 나를 죽이겠구나 라고 실제로 생존의 위협을 느낍니다. 그리고 28절에 어떤 행동을 하냐면 이에 계획하고 그 이유 때문에 생존의 위협을 느껴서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고 여로보암이 새로운 신을 이스라엘에 만들어서 소개하였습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대신할 금송아지 두 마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선언하죠. 너희는 이제 예루살렘에 갈 필요가 없고 하나님을 섬길 필요도 없고 너희들의 안녕과 평안 앞날은 이제 하나님이 아니라 이 금송아지 두 마리가 보장하게 될 것이다. 백성들을 위해서 새로운 신을 소개하는 것 같았지만 사실 여로보암은 자신의 안녕과 자신의 안정, 그 자신의 왕권의 안정을 위해서 하나님을 대신할 무언가를 만든 것입니다. 이것이 열왕기서 전체를 지배해버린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입니다. 여러분, 서두에 이 복잡한 열왕기하 15장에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이고, 두 번째가 바로 15장 시작과 끝에 배치된 두 명의 유다왕 아사랴와 요담입니다. 그들은 아마샤의 아들과 손자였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아마샤 왕이 익숙하지 않으실 겁니다. 유명한 왕도 아니고 특별히 눈에 띄는 스토리가 있는 왕도 아니어서 아마 낯서실 수 있는데, 아마샤의 인생은 이 한 절의 말씀으로 귀결됩니다. 역대하 25장 2절 말씀인데 아주 짧고 단순한 구절입니다. 화면에 나오는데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 구절입니다. 이 한 문장이 아마샤의 인생이었습니다. 원어 성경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눈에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행하였지만 마음 다해 행하지는 않았다. 그런데 놀라운 건지 아니면 당연한 건지 오늘 성경에 보면 이 아사랴와 요담에 대한 성경의 평가가 아마샤에 대한 평가와 놀라울 정도로 일치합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행했지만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지는 않았습니다. 이것은 마치 마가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책망하실 때 하셨던 말씀과 동일합니다. 마가복음 7장 6절과 7절에 보면 예수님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책망하시는데 뭐라고 책망하시냐면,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라고 책망하십니다. 너희가 입술로는 나를 공경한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도 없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없고 하나님에 대한 어떠한 기대도 없고 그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고 예수님께서 책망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책망이 이 마가복음 7장 6절의 책망이 사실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예수님의 이 책망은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인용한 것이었습니다. 이사야는 예수님이 오시기 대략 700년 전에 활동한 선지자인데 유다왕 아사랴와 요담, 다시 말해서 정확하게 오늘 열왕기하 15장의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유대 전승에 따르면 이사야는 이 아마샤 왕과 사촌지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야는 누구보다도 이 아마샤 왕과 그의 아들 아사랴 그리고 그의 아들 요담의 삶과 신앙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가까이서 지켜보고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시키신 일은 하였지만 결정적으로 아무런 마음 없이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이사야서 29장 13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향해서 책망하시는데 이사야 29장 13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성도 여러분, 아마샤는 이러한 방법으로 살면서 유다를 29년간 통치하고 강력한 나라를 이끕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 웃시야 왕이라고도 불립니다. 아사랴는 아버지와 같은 방법으로 인생을 살았습니다. 아버지가 통치했던 방법으로 52년간이나 남유다를 부강한 나라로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뒤를 이어 요담 역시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살았던 방법대로 삽니다. 요담 역시 그 방법으로 16년간 유다를 실제로 부강하게 다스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오늘 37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열왕기서 기자가 이 7명의 왕들을 이 열왕기하 15장 한 곳에 모아둔 이유가 있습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갔던 5명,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 그리고 입술로만 하나님을 공경했던 남유다, 아사랴와 요담, 이들의 죄는 결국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열왕기서 전체를 지배한 죄들이었고 이스라엘 전체를 지배한 죄들이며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심판할 수 없으면 안 될 정도로 만든 죄들이었고, 결국 이 7명의 왕들의 죄는 지금도 우리 삶 전체를 지배하는 죄들입니다. 적당히 하나님을 입술로만 공경하고 하나님이 아닌 많은 것들로 하나님의 자리를 채우고 있는 삶, 이 두 가지 죄는 지금도 우리 인생 전체를 지배하고 있고 바이러스처럼 서로에게 전염되어 가고 있습니다. 내 자녀에게, 친구들에게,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 심지어 교회 안에서조차 어마어마한 전염력을 가지고 이 죄가 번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30년 전에 뉴욕시는 말 그대로 무법천지였습니다. 1980년대 뉴욕은 평균적으로 한 해 연간 살인사건이 2,000건이었고 강력범죄가 뉴욕시 안에서만 한 해에 강력범죄가 60만 건이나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어려서 80년대 이렇게 본 미국 영화들을 보면 뉴욕시의 모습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갱 영화들이나 이렇게 범죄 영화들 보면, 그러면 실제로 그 영화 속에서 뉴욕시는 누구 하나 사람의 총에 맞아도 누구 하나 이렇게 신경 쓰지 않을 것 같은 도시였습니다. 영화뿐만 아니라 실제로 뉴욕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유학 시절에 2018년에 감사하게 예배를 인도할 일이 있어서 뉴욕 맨하탄에 있는 교회에 갔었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저는 그때 뉴욕을 처음 가봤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뉴욕에 대한 이미지는 어둡고 위험하고 밤에 다니면 안 되고 이런 곳일 줄 알았는데 제가 보니까 전혀 다른 곳인 거예요. 너무나 안전하고 밤늦게 다녀도 어떠한 위협도 느끼지 않고 그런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무법지대였던 뉴욕이 30년 만에 미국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깨진 유리창이란 이론 때문이었습니다. 범죄학자 윌슨과 켈링이 주장한 이 이론은 만약 건물에 하나의 유리창이 깨진 채 방치된다면 사람들은 암묵적으로 그 건물에 책임자가 없다고 생각할 것이고 곧 더 많은 창문들이 깨지게 될 것이라는 이론이었습니다. 그래서 1984년 뉴욕시가 실제로 수십억 달러의 규모의 재정을 투입하면서 뉴욕 재건 프로젝트를 실행합니다. 그리고 이 깨진 유리창이란 이론을 실제로 한번 뉴욕시에 도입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1984년에 뉴욕시가 뉴욕시를 재건하기 위해서 처음 한 행동이 무엇이냐면 뉴욕시에 있는 모든 담벼락과 열차의 낙서들을 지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이 6년간 계속됩니다. 1990년까지 뉴욕시는 계속해서 낙서를 지워갑니다. 그리고 1990년부터는 뉴욕 지하철에 있는 무임승차자들을 단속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비아냥됐습니다. 유수의 언론들과 사람들이 수십억 달러를 들인 뉴욕 재건 프로젝트가 고작 낙서 지우는 것이고 1달러의 경범죄자들을 단속하는 것이냐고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그런데 10년 만에 뉴욕시의 재건 프로젝트가 시작된 지 이 10년 만에 뉴욕은 놀랍도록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뉴욕시의 살인사건이 70%가 감소하였고 강력범죄는 75%가 줄어들었습니다.
뉴욕시와 도시재건 프로젝트 책임자는 이 깨진 유리창이라는 이론, 작은 무질서가 어마어마한 무질서를 불러온다는 이 이론이 맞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깨진 유리창 이론을 주장했던 윌슨과 켈링이 범죄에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강력한 확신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확신 때문에 이 깨진 유리창 이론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 깨진 유리창 이론의 근간이었죠. 이 확신, 이 한 가지 확신. 이 윌슨과 켈링이 가지고 있었던 이 확신이 뭐였냐면, 범죄는 전염성이 있고 하나의 범죄는 충분히 공동체 전체로 퍼져나갈 수 있다 입니다. 범죄에는 전염성이 있고 하나의 범죄는 충분히 공동체 전체로 퍼져나갈 수 있다. 여러분, 우리의 죄도 마찬가지죠. 오늘 열왕기하 15장이 그것을 증명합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이 한 사람의 죄가 열왕기서 전체를 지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마샤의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 없는 그 삶, 그리고 실제적인 성공이 그의 아들, 그의 손자, 그의 후대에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열왕기하 15장에 등장한 이 7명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로 자신의 인생을 보장받으려 했습니다. 죄가 그 틈을 비집고 들어간 것입니다. 이 험난한 세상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하는 말만큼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죄가 그 틈을 교묘하게 비집고 들어간 것이죠. 여러분, 사도행전 17장을 보면 경건생활 트레킹 오늘 읽을 부분인데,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바울이 그 잘나고 유능한 아테네 사람들한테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24절과 25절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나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오직 하나님만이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라고 바울이 선언합니다. 그리고 28절에도 바울이 이렇게 선언합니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오직 우리가 그 안에서 살며 존재하며 기동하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유일한 보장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셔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호흡을 붙드실 수 있는 분이시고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분이시고 오직 그 안에서만 우리가 살며 존재하며 기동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는 지금도 살아서 우리 안에 교묘하게 파고들고 있죠. 이 아마샤의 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아무런 마음도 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삶, 수년 수십 년을 신앙생활에도 하나님에 대한 어떠한 기대도 없고 그저 말씀에 기록된 대로 사람의 교훈으로 가르침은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지키는 삶, 이것이 열왕기서 전체를 지배한 죄들이고 우리의 삶에 들어온 죄들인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심을 믿게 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